창세기.
제삼십 장 야곱에게 아이들이 생기다.
한나는 기도로 사무엘을 얻었어요.
엘가나라고 하는 사람에게는 아내가 두 명 있었어요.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였고 또 다른 아내의 이름은 브닌나였어요. 브닌나에게는 자녀가 많았어요. 하지만 한나는 자녀가 없었어요. 브닌나는 자녀가 없는 한나를 매일 괴롭히고 놀렸어요.
여자가 되어서도 아이를 못 가지다니 참으로 불쌍하군요.
한나는 너무나 슬퍼서 많이 울었어요. 한나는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발 저에게 아들 한 명을 주시면 그 아들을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으로 바치겠습니다.
한나가 얼마나 열심히 기도했든지 성전에 있던 엘리 제사장은 한나가 술에 취한 줄 알았어요.
이제 술을 그만 마시도록 하세요. 너무 취하였습니다.
저는 술에 취한 것이 아니라 아이가 갖고 싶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한나는 그렇게 오해를 받을 정도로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그런 한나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한나가 아이를 임신하게 되었고 남편도 너무나 기뻐했어요. 한나는 기도에서 얻은 아들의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불렀어요. 이 이름의 뜻은 내가 하나님께 구하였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셨음을 고백하는 이름이죠. 한나는 사무엘이 젖을 떼고 걸어 다닐 만한 나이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 약속한 대로 사무엘을 데리고 성전에 올라갔어요.
이 아이를 하나님의 일에 귀히 쓰이도록 성전에 머물면서 제사장님의 일을 돕도록 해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한나의 모습을 기뻐하셨어요. 그래서 한나에게 더 많은 자녀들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한나를 세 아들과 두 딸의 어머니가 되게 해주셨어요. 우리도 한나처럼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도 들어주세요. 우리 친구들도 어떤 문제를 만나든지 한나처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여서 응답받기를 바래요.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하나님이 내 부끄러움을 씻으셨다 하고 그 이름을 요셉이라 하니 여호와는 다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